다른 챔피언 왜 안 하냐고요? 피즈가 재밌으니까? 야, 그걸 그 깡으로 들어가는 사람이 어딨냐 이 세상에. 너 글로 가면 나한테 죽어. 경고하는데 거기서 여기로 치잖아. 너 죽는다 나한테.
미니언들이 생성되었습니다.
그냥 때려. 이거 근데 이 싸움 좋지 않은데? 대비해봐. 설마 누군가 내 방송을 보고 있다면 이거 진짜 대참사 일어날 수도 있거든. 아무튼 뭐 먹고 빠질 수 있어서 다행이야. 다른 챔피언 왜 안 하냐고요? 피즈가 재밌으니까? TF 블레이드 만난 적 있습니다. 궁금하시면 제 유튜브 들어가면은 TF 블레이드랑 한 영상이 있습니다. 카시는 쉽지는 않은데, 아, 쉬워요. 그러니까 어렵지 않은 편이에요, 카시는. 근데 뭐 피즈를 하는 사람이면 알겠지만 뭐 아무리 쉬운 챔피언이어도 약간 힘들게 가면 힘들고, 아무리 어려운 챔피언이라도 또 쉽게 가면 쉽고, 약간 피즈가 약간 그런 챔피언이라서 항상 사실 뭐 챔피언 따라 상성이 갈리는 게 아니라 플레이어 따라 상성이 갈려서
퍼스트 블러드.
북미 서버는 관전하기 아마 힘들겠죠. 관전은 한 판에 2만원에 해드립니다.
딜교 야무지겠죠 이거. 이러면은 이제 살짝 킬각 잴 수 있어요. 이 타이밍에
아군이 당했습니다.
잘 밀어 넣으면. 아, 근데 잘 안 밀어 넣게 만드네 라인을. 이러면은 못 잡아요. 아, 헤카림 뭐 이 정도. 카시가 텔을 든 게 아니기 때문에 이러면은 다음 라인에 이제 진짜 다이브 압박을 줄 수 있어요. 이제는 그냥 집을 가버리지 않지. 그래, 집을 갈 수가 없지. 이거는 렉사이 살짝 생각은 해야 돼요. 음파. 아,
아군이 당했습니다. 적을 처치했습니다.
참 아쉽. 시간이라도 끕시다. 뭐 사실 살기는 거의 불가능한데, 이러면 시간만 버는 게 아니라 뭐라도 할 수 있을 것 같은데요.
적에게 당했습니다.
아, 미포 이동 속도가 너무 빨라. 사실 미포가 여기로 뛰어오면 나 여기로 처형 당할 수 있겠거니 생각했거든. 여기로 오면은 죽어야 되고. 근데 여기로 왔는데도 이속이 너무 빠르니까 죽네. 슬프네. 리신이 음파 맞췄으면 좀 깔끔하게 갔을 텐데 아쉽다. 어쨌든 bottom한테 좀 미안하네. bottom 가만히 앉아서 손해봤네. 복구를 해줘야 되겠다. 야, 살아주면 안 되냐? 야, 음파 맞췄다. 나이스. 야, 버텨줘. 내가 갈게. 야, 빨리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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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빨리. 카시 내려온다. 카시 내려온다. 빼야돼, 빼야돼. 빨라지게 해줘. 카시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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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카시. 카시 어딘가 있다. 카시가 이제 탈진은 돌았을 거고.
아군이 당했습니다.
아이고, 리신이 <laughs> 참 여기 저기서 좋지 않은 플레이를 하네. 이거 내려가줘야 돼. 요즘 여기 있어요 지금 렉사이.
야, 이거 잡은 것 같은데?
적을 처치했습니다.
그렇지. 좋습니다. 아무 생각 없이 카정 들어오면 안 돼. 카정 할 때는 항상 내가 빠질 수 있는 구멍을 만들어 놓고 카정을 들어와야지. 저렇게 내가 빠질 수 없는 식으로 카정을 들어오면은 안 돼. 카시한테 한 방에 죽나? 설마? 생각해보니까 저 카시 렉사이가 그거네. 그 커즈하고 쿼드가 하던 거네. top도 죽고 정글 욕하겠는데?
아군이 당했습니다.
안 되겠다. 이 정글러들이 자기가 라인 개입에 있어서 뭐 이득을 하나도 못 봤으면은 그냥 어떤 다른 부분에서라도 이제 팀원들한테 조금 그 힘을 줄 수 있는 그런 플레이를 해주면 좋은데, 그냥 내려가는 거 안 들킨 것 같거든요 지금?
적이 학살 중입니다. 더블 킬.
좋습니다. 너무 깔끔한 다이브였다. 와드 맛있게 먹으면 됩니다. 야, top은 근데 야, 그거를 또 역으로 들어가냐?
아군이
그건 네가 못해서 죽은 거야 그냥. 그래도 쟤는 억울하게 생각하고 있겠지. 아, 또 헤카림 때문에 렉사이 때문에 죽었네. 근데 그 아래로 뺐으면은 사실 내가 역으로 잡아줄 수 있는 상황인데 너무 감정에 휘둘려서 게임을 막 해버리네 헤카림이. 좋지 않은 플레이네. 네, 렉사이 또 있니?
적을 처치했습니다.
잡지는 못하는데 견제라도 한번 해봅시다.
적을
좀 약간 잡지 못하더라도 약간 헤카림 기분 풀어주는 거예요, 이게. 여기 있으면 잡을 수도 있어 사실. 헤카림 너 많이 렉사이 때문에 많이 힘들었지? 좀 기분 좀 풀어. 약간 이런 느낌의 그냥 이런 느낌으로 그냥 싸워주는 거예요. 리신이 진짜 좀 근데 슬프네. 리신이 잘 못하네. 렉사이 상대긴 한데 그래도 좀 카시가 그리고 좀 무난하게 성장을 계속 하네. 어찌어찌
곧 포탑 방패가 사라집니다.
카시가 저렇게 무난하게 성장하면 안 되는데. 살려줘.
미쳐 날뛰고 있습니다. 더블
허, 빨랐다. 좋았다. 여기 핑하고 여기도 핑하부터 다 먹읍시다. 메자이를 사고 싶은데 사실 이번 판 메자이를 유지하기가 쉬운 판이 아니거든요. 그래서 팔목 보호대 그냥 먼저 가줄게요. 카시인데 왜 팔목 보호대냐 하는 사람이 있지만 있을 수도 있는데 상대 나머지가 다 AD이기 때문에 팔목 보호대 가면 효과를 좀 많이 받을 수 있어요. 우리 블루 털렸네. 아씨. bottom에서 얘 뭐냐 카시가 스펠 썼었나? 뭐 가지고 있을 수도 있고 썼을 수도 있고 그래가지고 확실하게 잡으려고. 궁은 진짜로 확실한 스킬이 전혀 아니거든요. 궁은 못 맞출 수 있는 확률이 너무 높아서. 아, 점멸 썼어? 그러면 내가 점멸을 못 봤네.
포탑을 파괴했습니다.
진짜 궁극기는 피즈를 많이 하는 사람들이면 공감할 텐데 진짜 맞추기 힘든 스킬이에요. 야, 그거를 그렇게 그냥 깡으로 들어가냐 임마.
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.
나한테 방어를 썼구나. 그럼 뭐 어쩔 수 없지.
피즈로 카시 궁을 피하는 건 되게 간단해. 뭐 상황마다 다르겠지만 일단 내가 궁을 넣어놓은 순간이면은 카시는 무조건 내 궁이 터지기 전에 궁을 써요. 그럼 그 타이밍에 맞춰가지고 터질랑 말랑 할 때 뒷무빙 쳤다 뺐다 쳤다 뺐다 하면 돼요. 그러면 되게 쉬워. 야, 이거 죽을 수도 있겠네 이거? 야, 궁! 없었구나. 야, 이게 이렇게, 와, 이게 얘가, 그리고 카시 독을 이걸로 못 피한 것도 크다. 벨트로. 여기서 집갈 확률 존나 높죠? 제발 다 알아. 그렇지. 야, 그거 응수 쓴다 임마. 아니 임마 응수 쓴다고. 아니,
되었습니다.
아, 화난다. 넌 또 거기서 왜 죽고 있니?
적이 미쳐 날뛰고 있습니다. 아군이 당했습니다. 학살 중입니다.
야, 그걸 그 깡으로 들어가는 사람이 어딨냐 이 세상에.
제압되었습니다.
안 죽겠다, 안 죽겠다. 야, 이러면은 너 나한테 죽는다 임마. 너 글로 가면 나한테 죽어. 내가 경고하는데 거기서 여기로 치잖아. 너 죽는다 나한테. 그렇지 임마.
미쳐 날뛰고 있습니다.
하... 방금 플래시를 안 써도 솔직히 됐거든. 근데 좀 깔끔하게 잡으려고 플래시 썼어요. 아야, top은 좀 억울할 만해. top은 솔킬도 따고 그랬는데 지는 거라서 약간 억울할 만해. Top은 이해해줘야, 정상 참작 해줘야 돼. 잡았고. 야, 실화야. 그렇지. 시간이. 나이스 당구. 그렇지, 한 번쯤 보여줄 때 됐다고 생각했어 나도. 야, 저게 안 죽어?
처치했습니다. 전장의 지배자.
야, 어딨어? 너 딱대, 딱대. 지금 빠지고 있지? 야, 이걸 맞춰? 잘하네. 딱대. 좋습니다.
포탑을 파괴했습니다.
와줄래 얘들아? 바론으로. 뭐야? 넘어온 거야 방금? <laughs> 꿀렁꿀렁 넘어왔다가 다시 갔네. <laughs> 여기 tier는 다이아 1 마스터 tier입니다. 피오라 잡았죠 이거?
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. 전설의
뭐하니? 근데 우리 bottom이 워낙 잘해줘가지고 사실 방금도 렉사이 잡고 나 죽을 수도 있었던 거거든? 근데 이제 저 누구냐 질련이 뛰어와가지고 살려주고, 사실 이 게임은 우리 bottom이 잘해줘서 이긴 것 같아. 우리 bottom이 못해줬으면은 졌을 수도 있을 것 같아.
포탑을 파괴했습니다.
상대가 아마도 오픈한 것 같아요 지금. 아무도 안 나오는 거 보면. 그렇죠. 좋습니다.
소환사 한 명이 게임을 종료했습니다.
It's good.
승리!